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손흥민 선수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최근 손흥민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할 수 있다는 소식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손흥민을 매우 매력적인 옵션으로 보고 있으며, 그의 독일 무대 경험과 뛰어난 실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죠. 손흥민은 함부르크와 레버쿠젠에서 뛰며 독일 축구에 익숙하고, 바이에른 뮌헨에서 커리어 마지막 우승을 목표로 할 수 있습니다. 그가 바이에른 뮌헨으로 가면 해리 케인과의 강력한 파트너십을 다시 볼 수 있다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케인은 최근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가장 데려오고 싶은 선수라고 말하며 그와 함께 다시 뛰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죠. 하지만 최근 손흥민의 경기력에는 약간의 하락세가 있었습니다. 토트넘에서는 그의 기량이 이전보다 떨어졌다는 평가도 있고, 일부 팬들은 손흥민의 리더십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여전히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죠. 손흥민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다면 토트넘에서의 마지막 시즌을 보내고 유럽 최고팀에서 우승을 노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의 김민재와 함께 뛰게 될 수도 있다는 점에서 그의 미래에 대한 궁금증은 더욱 커집니다. 여러분은 손흥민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토판사TV에서 확인하세요.